싹둑요정. 자, 보자. 처음부터 보자. 첫 페이지. 싹둑 요정은 자르기 대장이야. 이것도 싹둑, 저것도 싹둑. 무엇이든지 싹둑 싹둑. 둥근 바가지를 싹둑 잘랐더니 바가지 어딨어? 바가지 열어보자. 여기 열어보자. 열어보자. 아, 길쭉길쭉 가지가 되었네. 가지 해봐. 석준아, 가지. 응, 가지. 다음 장 넘겨봅시다. 자, 석준이가 넘겨보세요. 흐물흐물한 해파리를 싹둑 잘랐더니 열어봐. 열어봐. 이거 뭐 나왔어? 이게 뭐야? 열어봐. 열어보세요. 응? 윙, 윙, 파리가 되었어요. 파리. 다음 장 석준이가 넘겨봅시다. 알록달록 공기를 싹둑 잘랐더니, 이거 석준이가 좋아하는 공기를 잘랐더니, 동글동글 공이 되었네. 동글동글 공 해봐. 공. 공. 자, 다음 장. 돌돌 말린 소라를 싹둑 잘랐더니 소라 여기 열어봐. 엄마, 엄마. 소라 열어봐. 소라 열어봐. 석준아, 소라 열어봐. 소라, 소라, 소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음메, 음메 어딨어? 음메, 음메, 소가 되었네. 아, 이쁘다. 다음 장. 싹둑 요정이 바, 해, 기라를 요술모자에 집어넣고 수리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해봐. 석준이도 수리수리 마수리 해봐. 수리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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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변해라 야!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어? 우와, 해바라기가 되었네. 어? 나비 어딨어요? 오, 거기 있어요. 해바라기 꽃. 오, 거기 있어요. 우리 해바라기 꽃이 되었네요. 아, 싹둑요정 안녕해. 안녕해.
안녕.
끝.